창세기 1장 1절에 밝고 찬란한 우주가 있었어요. 사탄이 아직 타락하지 않았을 때예요. 하나님 아들들이 우주에 충만했어요. 그런 지구의 위치가 셋째 하늘에 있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주가 멸망해요. 1장 2절에서. 그리고 지구가 현재의 위치로 던져져요. 첫 번째 우주가 찬란했는데 물에 잠겼잖아요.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1장 3절에서 재창조하시는 거예요. 창공 위의 물, 창공 아래의 물이에요. 창세기 1장 6, 7절이에요. 그러면 창세기 1장 1절과 이 3절까지의 이 기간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수억에서 수십억 년이 흘렀을 수 있어요. 우주도 벌써 세 번째 우주예요. 이게 지금 현재의 우주예요. 지구는 재창조할 때 드러났어요. 물이 이제 우주의 물이 거치면서 지구가 현재 위치에서 모습을 드러낸 거예요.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28절에 보시면 이제 노아에게 다시 채우라 그래요. 1장 1절의 첫 번째 지구, 그때처럼 다시 채우라는 거예요. Replenish죠. 그 다음에 6장에서 천사들이 땅에 내려온 다음에 노아의 홍수가 났어요. 물에 잠긴 지구가 있고 물이 거쳐진 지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도 다시 채우라 그래요. 홍수 전처럼 다시 채우라는 거예요. 여섯 번째 지구의 모습은 천년왕국때의 지구예요. 이거는 마태복음 19장 28절이죠. 새 세대라 그래요. Regeneration. 천년왕국때의 지구는 지금의 지구하고 완전히 달라요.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지구가 새하늘과 새 땅 할 때 이 지구예요. 네 번째 우주는 우주가 사라진 허공이에요. 우주 속에 있는 모든 별들이 불에 녹아내리는 거예요. 다섯 번째 우주가 새 하늘과 새 땅이에요. 여기 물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창세기 1장 2절의 물, 창공 위의 물과 아래의 물들이 없어져요. 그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새 하늘과 새 땅이 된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면 이게 창세기 1장 1절의 이 우주와 똑같아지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성경이 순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에 가면 이제 창세기 때와 같이 어린 양이 등장하고 생명나무가 등장하는 거예요. 성경은 여기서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흠정역 쓰는 사람들처럼 재창조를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간 자체를 없애버리면은 에스겔 28장이나 이사야 14장의 사탄의 태동을 알 수가 없고 이때 생겼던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시 충만할 텐데 그것의 참다운 의미도 없어져 버려요. 마지막 날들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그들의 정욕대로 행하며 말하기를 그가 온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의 시작부터 그대로 있다 하리니. 이 구절 그대로 하면 한국 기독교계의 99%는 조롱하는 자들이 됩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창조부터 지금 오늘까지 만물이 그대로 있다고 말하는 사람, 즉 재창조를 믿지 않는 사람들. 만물은 그대로 있지 않았어요. 창세기 1장 2절에 우주가 물에 잠겼잖아요. 그 물에서 재창조된 게 현재의 우주이고 지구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에서 왜 우주가 물에 잠겼습니까? 루시퍼가 반역했기 때문에 루시퍼와 그를 따르는 천사들이 전부 물속에 가둬졌던 겁니다. 이는 그들이 이것을 고의로 잊으려 함이라. 즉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하늘들이 옛적부터 있었다는 것과 땅도 물에서 나왔고 물 안에 있었다는 것이니 이로써 이전에 있던 세상은 물이 범람해서 멸망하였느니라. 이 이전에 있던 세상이 노아의 홍수가 아니라 창세기 1장 1절에 있었던 그 찬란한 우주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성에 물의 흔적이 있다고 뉴스에서 보도되는 거예요. 물의 흔적이 있어요. 우주가 물로 망했기 때문에. 재창조를 부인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조롱하는 자들입니다.